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한모금의 함신주 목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잠언 19장에서 22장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잠언 22장 17절에서 21절을 봉독하고 함께 말씀의 물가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하여 기록하여 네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와 방향을 결정하도록 돕는 본문입니다. 지혜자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으며 내 지식의 마음을 두라는 이 말씀은 지혜자의 말씀을 귀를 기울여 들으라 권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를 미루어 볼 때에 지혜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정하고 중심을 세우는 일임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지혜는 여러분 무엇입니까? 지식이 아니죠. 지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저 머리에 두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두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말씀을 머리에 담는 것이 아니라 삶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따금씩 우리의 삶이 방향을 잃었다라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 그때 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요, 대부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지 않아서가 때문이 아니라 들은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삶의 중심에 담아내지 않았기 때문임을 아마 절실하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살지 않다가 보니까 말씀과 멀어진 삶을 살아가다가 보니 삶의 방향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지혜의 말씀을 우리 속에 아름답게 하시고 확실한 것으로 채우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음속에 말씀을 품은 사람은요, 말의 무게부터가 다릅니다. 흔들리는 시대에도 말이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시류를 쫓기보다는 진리를 따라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로 진실하고 생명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담은 사람의 말도 진실하고 생명을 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때요? 행동하는 것도 그 행동 하나하나에 무게가 실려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아둘 때에 반드시 우리의 삶의 방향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그냥 지성의 머릿속에만 두는 것이 아니라 이 지성이 머릿속에 있는 이해된 이 말씀이 우리의 가슴까지 내려오도록, 우리의 마음까지 내려오도록, 그래서 우리의 삶이 변하고 우리의 행동이 변하고 언어가 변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 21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여러분, 이 말씀은 곧 들은 자로서 전할 책임에 대한 엄중한 부르심을 나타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씀이 우리 마음에 전해지는 것은 결국 누군가에게 진리를 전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보면 진리의 말씀을 화답하게 하려 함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이 말씀은 진리의 말씀을 그대로 진실하게 전한다라는 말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진리를 진실하게 전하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이 진리를 전해야 할까 고민을 해야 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옳은 말이라 할지라도 다른 사람을 살리는 진리라고 할지라도 훈계하듯이 사랑 없이 그렇게 전하면요, 상대방이 마음이 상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돼요? 진리에서 멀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진리를 전할 때에는 지혜롭게 해야 되고요, 진실하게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열고 하루의 말과 행동 속에서 그 진리를 우리의 이웃들에게, 우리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에게 진실한 마음으로 전하는 삶을 훈련해야 하는 것이죠. 말씀은 교훈이 아니라 생명이고 전달이 아니라 성품 그 자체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는 자에게서, 그리고 말씀을 살아내는 자로, 그리고 말씀을 이해하는 자로부터 전하는 자로 변화되고 이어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의 물가로 함께 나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잔잔한 말씀의 물가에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선포된 이 잠언의 말씀처럼 지혜가 그저 머리로 스쳐 지나가지 않고 제 마음에 전대되어 우리 영혼에 깊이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그냥 듣고 깨달았을 뿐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기를 작정하고 진실하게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영혼을 아름답게 하시고 삶의 흔들림 가운데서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진리를 진실하게 지혜롭게 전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